이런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학교 선생님들이 입시 컨설턴트보다 더 정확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그 이상은 알지 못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고삼이라면 학교든 학원이든 입시 상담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무슨 질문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입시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궁금한 점도 얼마든지 질문을 할 수 있겠지만 no base 상태에서는 뭐가 궁금한지조차 찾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소중한 기회인 상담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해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입시 상담을 할 때 어떤 질문을 해야 하는지, 상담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학교 상담과 학원 상담이 아예 다르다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고삼 담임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수많은 선배들을 졸업시킨 베테랑입니다. 즉, 우리 학교에서 이 정도 성적이면 어디를 갈 수 있다. 이거를 그 누구보다 잘 아는 분이세요. 내가 갈 수 있는 적정 학교의 라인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신다는 거죠. 아무리 고교 블라인드가 시행 중이라 할지라도 비교과의 질, 원점수, 표준편차 이런 부분 때문에 경향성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학교 상담을 통해서는 이 라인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학교 선생님들이 입시 컨설턴트보다 더 정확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그 이상은 알지 못하십니다. 그건 절대 그 선생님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 제 모교인 고려대학교의 작년 모집 요강을 한번 볼까요? 거의 백 페이지에 가깝습니다. 공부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서울에는 몇 개의 대학교가 있을까요? 그리고 한 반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부터 공부에 관심이 많이 없는 학생들까지 다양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즉, 선생님들께서는 서울 안에 있는 대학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대학, 지방대학, 전문대학 등등 수많은 학교의 모집 요강을 알아보셔야 해요. 이거는 도저히 수업과 행정 업무를 병행하면서 다 제대로 하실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 즉, 학교 상담에서는 디테일한 부분을 물어보지 말고 상대적으로 내 내신이 학생들에 비해서 어떤지, 상대적으로 내 비교과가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어떤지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셔야 합니다. 디테일한 부분은 스스로 공부하시거나 컨설턴트에게 상담을 받으면 되고요.
상담을 받는 게 필수는 아니지만 오늘 영상의 주제가 상담할 때 물어보면 좋은 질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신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원 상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입시 컨설턴트에게 내가 입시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다는 걸 티를 내는 겁니다. 약간 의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정상적인 컨설턴트들은 질문 없이 생기부만 보더라도 합리적인 방향성을 잡기 때문에 질문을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상담에 큰 틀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사소한 디테일만 달라질 뿐이죠. 그래서 입시 컨설턴트에게 하는 질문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고요. 다만 입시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이 왔다는 느낌이 들면 기초부터 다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 동안 상담을 했을 때 효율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기초적인 부분을 설명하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가기가 어려우니까요. 이렇게 되면 같은 돈을 내더라도 받을 수 있는 정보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입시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셨다는 게 티가 나게 되면 컨설턴트들은 자연스럽게 긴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족을 드리고 컴플레인을 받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고급 정보를 많이 드려서 본인의 실력을 증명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상담의 퀄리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입시에 대해서 딱히 공부를 하지 않으신 채로 가도 뭐 사기를 당하거나 그런 일은 많이 없습니다. 입시에 대해서까지 공부를 하실 시간이 너무 없으면 그냥 상담에 와서 배우셔도 돼요. 하지만 효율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